유럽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누적 확진자가 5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다른 유럽 국가에서도 코로나가 꾸준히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독일 대연정 다수당파인 기독민주연합은 코로나19를 계기로 공공의료 서비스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독일 개신교회 협의회는 코로나 전염병 기간 동안 시민들의 건강과 생명을 위해 대면 예배 취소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베를린에서 김영환 통신원입니다.
유럽의 코로나19 확산이 심상치 않습니다. 스페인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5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유럽 국가 중에서는 처음으로 50만 명을 넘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사망자 수도 3만 명에 근접했습니다. 영국도 누적 확진자가 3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루 확진자 수도 2천 명대를 훌쩍 넘기면서 느슨했던 생활 방역의 고삐를 다시 죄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코로나19가 확산하는 가운데 일부 시민들은 정부의 코로나19 방역 조치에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에 독일 정부는 정부의 조치에 믿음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Die Bundesregierung hat in diesem halben Jahr intensiv gearbeitet für den Schutz der Gesundheit jedes Einzelnen, für unser Gesundheitssystem als Ganzes, für den Erhalt unserer wirtschaftlichen Basis und unserer Arbeitsplätze.
또한 독일 대연정 다수당파인 기독민주연합과 기독사회연합은 코로나19를 계기로 공공의료 서비스 인력 확대를 위해 의대 입학 정원을 기존 1만 명에서 15,000명으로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한편 독일 개신교회 협의회도 정부의 방역 조치를 따라야 한다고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바이에른 지역 라디오 방송에 출연한 하인리히 베드포드 스트롬 의장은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교회는 생명을 보호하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분열과 다툼 속에서 교회는 위기에 처한 사람들과 가까워야 하고 사회적 분열을 극복하기 위해 앞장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베를린에서 CTS 뉴스 김영환입니다.